제가 이두나 웹툰을 진짜 이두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연애혁명보다 훨씬 더 좋아하는 웹툰이 이두나인데 거기서 쉐어하우스 보면은 되게 재밌게 잘 놀던데? 그럼 웹툰이라고요? 제가 그래서 그거 보고 쉐어하우스 재밌겠다 생각을 했어. 막 술 마시면서 놀고 막 그러잖아. 친한 사람들 친해지고. 아, 오케이. 어, 잠 깼어, 잠 깼어. 쉐어하우스 안 좋다. 안 가? 쉐어하우스 안 가?
어, 근데 재혁이 형, 쉐어하우스 그거 나도 봤는데, 근데 우리랑 노는 건 그럼 안 재밌어?
어? 어. 아니, 혹시 그, <laughs> 내 여자, 뭐, 너, 뭐야, 너, 나랑, 나 너랑 노는 거 재밌지?
어? 아니, 근데 어, 재밌으면 그런 말 안 나올 것 같은데.
어. 아니, 옆에서 이상한 말이에요.
아, 우리랑 노는 게 안 재밌나 보다.
난 너네랑 노는 게 너무 재밌어.
그래?
너무 행복해.
어, 근데 그런 거 치고 항상 나가던데?
음, 라고 맨날 나가자의 말을 한다.
내가 언제 맨날 나가.
없던데 맨날?
집 갔으니까 없지.
너가 집에 가니까 내가 너 없다 생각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형, 내가 숙소 올 때도 없었어.
아니야? 에이, 모르겠다.
재혁이 형 너무 안일했어.
너무 많이 그랬어? 아, 나 방금 너한테 그런 말 들을 줄 몰라서 <laughs> 살짝, 나 지금도 말 더듬는 거 보이지?
어, 킬각 매서웠어?
어, 매서웠어. 매섭네. 아, 씨, 깜짝 놀랐잖아. 깜짝 놀랐잖아.